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팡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짜잔! 오늘은 루루가 지금까지 만들어본 여러가지 물건들과 굿즈들을 전부 모아봤어요. 어떤 사연과 함께 만들었었는지 다 기억나는 친구는 손! 이렇게 전부 모아두니 반짝반짝 정말 예쁘기도 하고 뭔가 뿌듯하네요. 그럼 우리 같이 하나씩 만나볼까요? 제일 먼저 만나볼 건 요 레진 보석함이에요. 레진아트 실력을 뽐내고 싶던 신비가 가은이를 위해 이안의 얼굴이 담긴 보석함을 만들어줬었죠. 그리고 요건 강림이 보석함인데요. 덤벙대장 하리를 위해 신비가 선물한 보석함이랍니다. 나비 장식이 눈에 확 띄죠? 눈에도 반짝이를 올려서 눈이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다음은 열쇠 시리즈예요. 일단 하리 얼굴이 크게 담긴 열쇠. 이 열쇠는 리온이에게 하리 거울을 만들어준 걸 알고 삐친 강림이를 위해 신비가 만들어줬어요. 리온이 것보다 멋지고 훌륭하고 또 굉장한 걸 만들어달라는 주문에 하리에게 먼저 만들어줬던 요 강림이 열쇠랑 커플이 되도록 디자인한 열쇠랍니다. 요렇게 같이 보니 딱 커플 느낌이 나죠? 그리고 요건 앞에서 본 열쇠에 비하면 아주 미니미하죠? 하리랑 강림이 건 초반에 같이 만든 거라 느낌이 비슷한데 사라는 최근에 따로 만들어서 훨씬 심플한 느낌이에요. 아까 하리강림 미니 열쇠랑 같이 만든 건 몰드로 만든 요 리온이 장식품이랍니다. 앞면도 반짝반짝 예쁘지만 뒷면도 카드를 살살 벗겨내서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빛이 나요. 요 강림이 장식도 몰드로 만든 건데 하늘도깨비의 극장판 차림이라 주비가 만들었어요. 창공의 퇴마사답게 하늘색 계열로 만들었더니 정말 하늘 속에 있는 것처럼 시원하고 예쁘죠? 다음은 리온이의 목걸이 펜던트예요. 리온이가 하리에게 선물하려고 펜던트를 만들었는데 사라랑 희원이가 자기에게 줄 선물인 줄 알고 막 싸우는 이야기였어요. 뒷면도 펜던트로 써도 될 만큼 깔끔하게 나와서 마음에 드네요. 요건 가은이랑 이안의 커플 펜던트예요. 자주 만나지 못하는 요 커플을 위해 신비가 커플템을 만들어서 선물한 건데 색만 다르게 하고 보석이랑 장식들은 똑같이 배치를 해서 커플 느낌이 확 나게 만들었어요. 또 사진 뒤쪽 배경이 살짝 투명해서 뒤가 비치는 게 매력 포인트랍니다. 다음은 신비아파트 우정반지 시리즈예요. 알록달록 다양한 색상들과 다양한 재료들로 만들었는데 어떤 반지가 누구의 반지인지 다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혹시 헷갈리는 친구들은 더보기에서 반지 이야기의 링크를 누르면 바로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번엔 다이어리 삼총사예요. 푸른 배경에 카드 그림과 피규어를 이용해 화려하게 꾸며준 청목형형 다이어리. 루루팡 친구들이 골라준 카드를 이용해 레진아트로 만든 건데 청목형형의 눈에도 반짝이를 올린 게 지금 봐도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이안 다이어리. 다이어리가 물에 젖어버린 가은이를 위해 신비가 만들었는데 살짝 반투명한 느낌이라 뒷면이 비쳐 보이는 게 매력 포인트예요. 다음은 신비와 금비의 황금 다이어리. 게으름뱅이 신비를 위해 금비가 만들자고 한 다이어리인데요. 무조건 황금이란 느낌으로 만들어서 엄청나게 화려하죠. 근데 이 다이어리들은 살짝 문제가 있는 게 자연경화 레진을 사용해서 천천히 오래 굳혔어야 됐는데 UV 레진으로 급하게 굳혔더니 이렇게 좀 휘어버렸어요. 루루팡 친구들이 눈에도 느껴지나요? 요 저승사자 하리 카드 케이스도 같은 경우인데요. 요런 커다랗고 납작한 레진 물품은 자연경화가 답인가봐요. 그래도 요 카드 케이스 꽤 블링 블링 예쁘지 않나요? 다음은 거울 시리즈예요. 먼저 앞면 뒷면 다 몰드로 만든 가은이 거울. 꽃도 들어가고 여러모로 신경을 썼는데 지금 봐도 엄청 화려하네요. 그리고 요건 거울 윗면을 꾸민 하리 거울이에요. 앞에서 신비가 리온이에게 줘서 강림이를 화나게 했다는 그 물건이죠. 날개 프레임에 반짝이와 레진을 채워 넣어서 양쪽에 붙여준 게 신의 한 수 같네요. 하리 포즈도 그렇고 꼭 날아오를 것 같지 않나요? 다음은 신비와 금비 거울. 금비는 도깨비 가족들을 위해 만든 거고 신비 거는 그런 금비 거울이랑 세트로 만든 거라 세트 느낌이 조금 난답니다. 똑같이 마법진도 들어가 있고 프레임에 레진을 부어 만든 장식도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요게 뭔지 아는 친구 있나요? 사실 요건 함정카드로 같이 끼워둔 거울이에요. 이건 루루의 장난감 나라가 아니라 헬로라라 채널에서 라라님이 만든 들장미 소녀 린 컨셉의 거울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루루가 달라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답니다. 히히, 이 거울까지 아는 친구가 있으면 루루랑 라라 채널 열성 구독자일 것 같아요. 마지막 레진 아이템은 고스트 자예요. 준비물 때문에 다투고 있는 하리와 둘이 남매를 위해 신비가 만들어줬답니다. 요 귀신들의 이름 다 기억나나요, 친구들? 이제 레진 말고 다른 만들기도 볼까요? 먼저 하리와 강림이 커플 그립톡. 생크림 본드를 이용해서 아크릴 스탠드를 붙이고 색만 다른 케이크와 간식을 붙여서 세트 느낌을 팍팍 내줬어요.
다음은 몰랑이 그립톡 삼총사인데요. 몰랑별로 떠나게 된 몰랑이들이 하리와 친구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었죠. 이건 하리 피규어 필통이에요. 미스터리 팩에서 나온 피규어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시크릿 펀라켓도 펀라켓에서 나온 장식들로 꾸며서 나만의 펀라켓을 완성했었죠. 귀여운 생크림과 장식들의 조화가 지금 봐도 사랑스럽네요. 요 케이크 모양 보물상자는 화가 난 금비에게 사과하기 위한 신비의 선물이었어요. 금비의 화도 사르르 녹아내릴 것 같죠? 다음은 폰 케이스들을 볼까요? 먼저 막 스마트폰을 산 희원이를 위해 신비가 만든 리온이 폰 케이스. 분홍과 흰색 바탕에 하늘색 옷을 입은 리온이를 주었더니 눈에 딱 띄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한 생크림 케이스와 이미지 컬러만 따온 케이스들도 있어요. 요 하리랑 가은이 케이스는 보관할 때 눌렸는지 살짝 휘었네요. 또 아파를 엄청 많이 사용한 꽃파채 하리 폰 케이스랑 보석이 가득한 강림이 폰 케이스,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리무버블 스티커를 이용한 케이스도 있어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만든 아크릴 색칠 하리공주 강림왕자 폰 케이스도 있는데 요걸 깜빡하고 빼먹어서 따로 찍어왔답니다. 마지막은 젤리레즈! 하리 대신 숙제를 하게 된 가여운 희원이와 사라의 이야기였는데 둘 다 솜씨가 대단하죠? 그런데 요 반지는 자꾸 빠져서 조금 곤란해요. 그리고 사실 처음에 연습 삼아 만든 체리는 살짝 구멍이 나 있답니다. 짠! 루루팡 친구들! 오늘 한 번에 만나본 루루의 만들기 결과물들 어땠나요? 친구들은 어떤 물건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댓글로 루루에게 알려주세요. 또 자세한 만드는 과정과 신비아파트 친구들의 이야기를 보고 싶은 친구들은 더보기에서 링크를 클릭하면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어떤 만들기를 보고 싶은지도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